우리 기독교 신앙은 변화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결과 말씀을 듣기 전의 생각과 듣고 난 이후의 생각이 달라져야 됩니다. 교회 생활하는데 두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마음은 편한데 몸이 불편한 경우가 있고 다른 하나는 몸은 편한데 마음이 불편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둘 중 어느 것이 바른 것이냐 하면 몸은 편한데 마음이 불편한 것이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교회에서 여러 가지 사역과 봉사로 몸이 힘들거나 고달프면 안 됩니다. 도리어 예배 드리면서 말씀을 나눌 때 마음이 불편해야 제대로 된 겁니다. 말씀을 듣고 마음에 불편한 감정이 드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왜 우리의 생각과 다른지 고민해야 하기 때문이죠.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원리와 내가 가진 세상의 원리와 충돌이 일어나야 일어나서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이 정상적인 겁니다. 과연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지, 왜 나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지 갈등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정상인 거죠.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예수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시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여기까지는 그래, 그, 그래도 봐줄 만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의를 위해 박해받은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예수로 인해서 욕을 먹고 박해를 받고 모함을 받아야 복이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너그럽게 대해도 납득이 쉽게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여러분, 우리는 팔복 가운데 마지막 여덟 번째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 팔복의 결론의 말씀으로 예수님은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살폈듯이 의라고 하는 것은 어그러진 관계가 온전하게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가 바른 관계 맺어가는 모습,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에 말씀하는 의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로 인해서 원수된 관계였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화해가 이루어졌어요. 우리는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의, 우리의 의가 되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님이세요. 우리는 의의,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를 위해서 우리가 박해를 받는다는 말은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는다는 것과 거의 동일한 의미의 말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살기 위해서, 예수님 닮기 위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겪게 되는 박해를 말합니다. 예수님 오늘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십일 절에 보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예수님 때문에 욕을 먹고 비방을 받고 모함을 받고 손해를 보는 것이 오히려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허물이나 과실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아니라 순전히 예수님 때문에 받는 핍박과 어려움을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사용된 시제는 현재 진행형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당한 박해가 과거 선지자들 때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게 될 거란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산상수훈은 기독교 신앙의 근본을 말해줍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면제되거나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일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 뜻이 앞서고 욕망이 앞서는 것은 그건 미신이지 신앙이 아닙니다. 참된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믿고 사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가르쳐주죠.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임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참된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을 믿고 그분 말씀 앞에 자신을 순복시키는 겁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 누리며 사는 것이 복된 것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깨닫는 겁니다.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환경 자체가 달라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환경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과 태도, 자세는 달라지게 되는 거죠. 인생의 고난이, 어려움이 우리를 피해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 믿기 때문에 또 다른 박해가 우리를 찾아오는 경우도 있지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벨은 형 가인에게 핍박을 받았어요. 아벨의 제사 하나님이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사를 들이셨, 받으셨어요. 그의 아벨을 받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아벨의 삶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벨의 삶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거죠. 경건한 삶을 살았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는 핍박을 받았던 겁니다. 자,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에겐 어김없이 박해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자들이 그분의 제자인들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야고보 사도를 목 베어 죽인 자들은 그, 그 헤롯은 베드로를 잡아 죽이기 위해서 감옥에 가두지, 가두지 않습니까? 유대 지도자들은 사도들에게 고문을 하고 온갖 위협을 가한 다음에 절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협박했어요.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사도 요한을 제외한 모든 제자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바울 역시 복음 때문에 이루 말할 수 없는 핍박과 박해를 받지 않았습니까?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를 수없이 맞기도 하고 또 수많은 위험에 허덕였어요. 배고픔과 목마름과 헐벗음에 신음하기도 했고 수차례 살해의 위협도 당하지 않았습니까? 어디 그들뿐입니까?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 박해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초창기 유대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았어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회당에서 출교를 당했는데 당시 회당에서 출교를 당한다는 것은 요즘으로 말하면 파산 선고를 받은 겁니다. 유대인으로서의 정당한 지위와 권리를 박탈당한 거죠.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정당한 경제활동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재산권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유대 사회 안에 살았지만 죽은 것과 거의 진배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방 사람들에게도 핍박을 받았습니다. 로마는 황제 숭배를 앞세우면서 기독교인들을 무차별 탄압하기 시작했죠. 로마의 신은 기본적으로 수호신이에요. 로마 질서를 유지하는 한 어떤 종족이나 어떤 민족의 신도 인정해주는 관용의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그런데 공화정이 끝나고 황제 중심의 제정시대가 열리면서 로마의 황제는 단순한 황제가 아니라 제국의 수호자일 뿐만 아니라 마땅히 경배받아야 될 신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로부터는 이단으로 몰려서 핍박을 받았고 로마로부터는 황제 숭배를 거부한다는 이유 때문에 가혹한 핍박을 받게 되죠. 그들은 예수에 대한 믿음을 부정하라고 위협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가로 재산을 빼앗기고 권리를 박탈당하고 달궈진 쇠, 쇠의자의 결박을 당하기도 하죠. 원형 경기장에서 끝내 사자의 밥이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그들은 그 위협과 박해 가운데서도 그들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견지하고자 애를 썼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천 년 교회 역사를 살펴보면 복음의 역사는 박해의 역사와 함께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만큼 교회는 수많은 박해를 겪어왔다는 겁니다. 지금도 어떤 지역에서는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이 테러를 당하고 있어요. 우리가 실감을 하지 못할 뿐이지 지금도 수많은 성도들이 도처에서 박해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천오 년 사월달 북한 평안남도 남포의 주민 백두 명이 공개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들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이에요. 남한의 기독교 방송을 비밀리에 청취한 사람들이 모여서 지하교회를 만들었는데 한 대학생이 자신의 친척에게 교회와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그만 보안 요원이 엿듣고 신고를 해서 발각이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과 원리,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살다 보면 반드시 세상과 충돌하게 되어 있어요. 주님 말씀처럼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욕을 먹고 박해를 당하고 모함을 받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려 하면 어떻게든 바르게 믿고 경건하게 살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면 반드시 어려움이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근데 오히려 그것이 정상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여러분, 예수님 공생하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호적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늑달같이 달려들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아예 대놓고 그리스도인들이 고난과 박해를 받을 것을 말씀하세요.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행여 사람들이 지레 겁을 먹고 떠날까봐 적당하게 둘러대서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으면 세상이 우리를 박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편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주님께 택함을 받은 주님께 속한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핍박한 세상은 우리도 핍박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속한 자들이 세상에서 박해를 받는 것은 오히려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비롯해 수많은 성도들은 박해를 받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주님을 따랐던 겁니다. 지금도 북한이나 인도, 중동 지역에서 사는 이들에게 기독교로 개종하는 것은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자신의 목숨까지 담보해야만 하는 위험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런 박해를 받고 그 어떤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나 지금이나 세상은 성도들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전혀 우호적이지 않아요. 우리 사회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직접적인 피해나 박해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여전히 경멸과 조소, 비아냥과 수군거림, 신경질적인 반응으로 성도들을 박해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이겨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적당하게 믿으면 박해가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아요. 그런데 적당하게 타협하는 것은 여러분 천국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주신 은혜를, 주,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은혜를 주시는데 은혜를 주신 목적이 뭐냐? 이 은혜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은혜를 바탕으로 해서 고난도 이겨나가게 하시기 위함, 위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박해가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바벨론 방백들이 다니엘을 시기해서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집어넣는 법령을 제정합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다니엘은 그 법이 제정된 것을 알면서도 평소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 하루 세 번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은 왕에게 나가서 변명하거나 법령의 부당함을 호소하거나 자신들의 동료를 규합하지 않았어요. 평소 하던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가 열린 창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은 자신의 기도를 과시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는 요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기도와 경배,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가장 소중하고 자신의 삶의 전부였기 때문에 그것을 결코 빼앗길 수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왕의 조서도 사자굴의 위협도 다니엘에게는 하등의 문제가 될 수 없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는 하나님이 세상보다 크신 분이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과 교제하는 것이 그 자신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었고 복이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박해 가운데서도 요동하지 않았던 거죠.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은 온몸에 착고에 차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했어요. 근데 지진이 일어나고 착고가 풀리면서 옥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구원해달라고 기도했고 그 응답으로 기적이 나타났기 때문에 찬양한 것이 아닙니다. 박해 가운데서도 감옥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었던 겁니다. 비록 감옥이지만 이 감옥에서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들은 감옥에서도 감사하며 찬양했던 거죠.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진짜 감옥의 간수장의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감옥에서 바울은 박해를 받은 것 같지만 오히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더 깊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기회를 갖게 되었던 거죠. 하나님은 세상보다 크신 분이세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친히 계획하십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십니다. 핍박이 있고 박해가 있지만 오히려 그것을 우리가 받게 될 영광의 면류관으로 바꿔주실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고난 가운데 있고 박해 가운데 있지만 오히려 그것을 선으로, 소망으로, 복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 능히 이겨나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소망으로 기다려야 됩니다. 성도들에게는 최후의 승리만 보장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 하심을 매 순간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자주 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당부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금만 힘이 들면 하나님께 떼쓰는 데에만 익숙해 있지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에 대한 기대와 소망, 기다림에는 익숙해 있지 못합니다. 여러분, 삶은 기다림 속에서 성취되어 갑니다. 태아는, 세, 태아는 세상의 빛을 보기 위해서 엄마 뱃속에서 열 달을 기다리죠. 봄에 심겨진 씨앗도 추수를 위해서 더운 여름 내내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가장 정확한 때에 일을 이루세요. 때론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져 낙심이 되기도 하죠. 그래도 기다려야 됩니다. 구약의, 성, 구약의 성도들은 오랜 세월 동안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다리며 묵묵히 참아왔어요. 신약의 성도들 역시 다시 오실 주님을 지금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한 소망을 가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일을 이루실 겁니다. 바울은 말씀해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더라. 장차 하나님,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기다릴 때 우린 현재의 고난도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급해도 설익은 과일을 따먹을 수 없죠. 가을에 탐스럽게 익을 열매를 알기 때문에 참고 기다릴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은 광야 사십 년 생활을 했죠. 어떻게 그 무시무시한 광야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 뙤약볕 밑에서 끝도 모를 사막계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었지만 하나님은 정확하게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광야를 걷는 동안에도 한결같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다림의 영성입니다. 사실 이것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주셔야 됩니다. 기다림에는 반드시 끝이 있어요. 하나님이 처음과 나중이 되신 분 아닙니까? 시작과 끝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마침내 비둘기가 감람나무의 잎새를 물고 올 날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우리 분명하게 믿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로 우리는요, 쓸모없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끝까지 붙어야 될 분은 오직 예수님이세요. 그 외의 것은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 갈 때 유라굴로 광풍을 맞게 되죠. 그러자 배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버렸어요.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따르려면 그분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했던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조깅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등산할 때 우리가 복잡한 건 다 버리고 우리가 좀 간편한 옷으로 그런 옷을 입고 우리가 움직여야 쉽게 움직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박해를 통해서 우리의 알량한 자존심까지 버리게 하세요. 내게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하세요. 텅 비게 하세요. 근데 그 빈자리가 우리 주님이 찾아오시는 자리요, 주님이 임재하시는 자리요, 주님의 은혜가 담겨지는 자리요, 하나님의 천국이 임하게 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팔복의 첫 번째가 뭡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거죠. 천국을 소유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심령이 언제 가장 가난할 수 있게 됩니까? 고난당할 때, 핍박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으로 인해서 박해를 받을 때, 그때 모든 것을 빼앗기고 텅 빈 상태가 되죠. 그야말로 심령이 가난한 상태가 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이 오십니다. 천국이 소유됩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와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가 똑같은 복을 받는 겁니다. 바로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주님으로 인해서 박해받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여러분, 주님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고 있습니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그 자리에 주님이 계십니다. 바울은 회심하기 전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시면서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고 물으세요. 예수님은 핍박받는 성도들과 자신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을 가리켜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의 환난과 나라에 동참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박해를 받고 있다면, 고난당하고 있다면, 손해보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의 환난에만 동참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나라에도 동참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박해를 통해 예수님과 우리 자신이 동일시되는 것을 경험하죠. 나 혼자 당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주님께서 나와 동일한 핍박을 함께 받고 계세요. 나와 주님이 함께 받고 있는 겁니다. 내가 주님이, 내, 나와 주님이 하나라는 거죠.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주님이 내 곁에 계심을, 내 안에 임재해 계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핍박 가운데서도 찬양이 나오고 감사가 나온 것 아닙니까? 마크 갈리는 기독교 순교사를 연구한 다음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순교자들 하나하나를 뜯어보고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한 가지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임재였다는 거죠. 그 순교자들은 죽음의 순간까지, 그 죽음의 순간에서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임재를 즐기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박해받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예수님도 박해를 받으셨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박해를 받았어요. 우리가 박해를 받고 있다는 것은 사단과 세상이 우리를 그리스도께 속한 자임을 인정하는 구체적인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 속하지 않은 자는요, 사단에게 핍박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로 인해서 우리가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 속한 자, 천국에 속한 자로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구체적인 증거가 됩니다. 여러분, 리트머스 시험지라는 거 아시죠? 알칼리성 용액에 담으면, 담그면 푸른색으로 변하고 산성 용액에 담그면 붉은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산성이냐 알칼리성이냐 이걸 판별하는 데 사용합니다. 마찬가지로 박해는 신앙의 리트머스 시험지와 비슷해요. 평소 우리의 신앙이 어떤지 겉으로 볼 땐 잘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수가 나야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이 판가름 나는 것처럼 박해를 받아보면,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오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성도들에게 반드시 박해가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사단은 성도를 결코 가만히 놔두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박해를 허락하십니까? 성도를 구별하시기 위해서예요. 박해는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더 나아가서 온전한 그리스도로 다듬어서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임을 우리 믿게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박해받은 성도들에게 하늘의 상이 큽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상급이 있어요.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십일 절에는요, 그 하늘에서의 상의 구체적인 두 가지 상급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서머나 교회는 핍박과 박해를 아주 심하게 받았던 교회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이 교회에게 고난을 면하게 해주지 않으셨어요. 대신 그 고난과 핍박, 박해 속에서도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 하십니다. 그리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고 하세요. 여러분, 둘째 사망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육신적으로 죽고 난 다음에 우린 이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어떤 사람은 생명의 면류관을 쓰게 되고 어떤 사람은 사망을 받게 돼요. 그래서 지옥에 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둘째 사망이에요. 그런데 죽도록 충성한 사람들, 박해 가운데서도 죽도록 충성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면류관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니죠. 승리자가 쓰는 거죠. 주님께서 그들을 승리자로 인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푸슈킨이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하지 말라. 서름의 날을 참고 견디면 기쁨의 날이 오고야 말리니. 언젠간 기쁨의 날이 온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분명한 소망이 있어요. 바로 천국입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겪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즐거워하는 이유가 뭐가 어디에 있습니까? 장차 현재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이 우리에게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천국에서 누릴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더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때도 우리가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성령으로 동행하시고 무엇보다 천국의 소망을 주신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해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